모여주시고요. 손잡고 중앙부터 먼저 보시고, 네, 왼쪽도 보시고,
왼쪽, 오른쪽.
오른쪽 보시고,
그리고 어떤 포즈 또 할까? 다 같이 지원이 포즈 하자.
포즈 하시면서 저희 마지막 마무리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아, 이 인형.
오늘의 인사.
여러분인데 이렇게 건배하면서 여러분 웃음소리 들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웃어주세요. 발코니 걸을 때.
어, 아직 다 안 끝났으니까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오늘 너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.
정말 어, 이, 정말 많이 늦었는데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남아 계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이 시간들이 너무 소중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가시는 길도 조심히 안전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저도 공연을 하면서 많은 위로를 받는데요. 많은 위로, 많은 웃음, 많은 눈물 다 흘리시고 일상생활에서 더욱더 행복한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라흐 헤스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늦은 사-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. 배우분들 퇴장하시고 저희 관객분들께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